제자가 가장 오래 기억하는 선생님의 스타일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 열정적이고 영감을 주는 스타일. 자신이 가르치는 분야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그 열정을 제자에게 전달합니다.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제자의 인생이나 가치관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개인적인 관계를 중시하는 스타일. 제자 한 명 한 명을 존중하고 따뜻하게 대하며 개별적인 관심을 기울입니다. 제자의 성격, 강점, 약점을 잘 이해하고 그에 맞게 지도합니다. 셋째, 도전적이지만 따뜻한 스타일. 제자의 잠재력을 믿고 높은 기준을 제시하며 도전하게 만듭니다. 동시에 실수나 실패를 겪을 때는 지지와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넷째, 진정성 있고 일관된 스타일. 말과 행동이 일치하며 본인이 가르치는 것을 실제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 진정성과 모범적인 삶이 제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다섯째, 지혜롭고 삶의 가치를 전하는 스타일. 단순한 교과 지식을 넘어서 인생의 태도, 가치관, 철학을 함께 가르칩니다. 시간이 지나도 제자는 수업 내용보다 선생님의 지혜와 조언을 더 오래 기억하게 됩니다.